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면 여러 교회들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특이하게도 교회 지붕에 있는 십자가 위에 닭의 모양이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베드로 통곡 기념교회입니다. 베드로가 새벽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성경을 보면 닭 울음소리를 듣고 베드로도 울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다른 이름으로 닭 울음교회라고 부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교우들과 함께 종교개혁지 탐방을 하면서 독일에서도 비슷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에게는 그 모습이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삶에 울음이 있지만 십자가는 그 울음을 부활의 기쁨으로 바꿔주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지내오시며 때로는 울음을 터뜨렸던 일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모든 것 아시는 주님 앞에 내려놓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0편은 성전 낙성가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낙성이라는 말은 건물을 다 완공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성전을 다 완공하고 부른 노래입니다. 그런데 시편 30편을 읽다 보면 두 가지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다 완공하고 부른 노래인데 기쁨, 감사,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보다는 원수, 무덤, 근심이라고 하는 내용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은 성전은 솔로몬이 건축했는데 왜 다윗의 시를 성전 낙성가로 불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찾아보면 그 이유는 성전이 다윗이 근심과 절망을 경험했던 그 자리에 세워졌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역대 3장 1절을 보면 솔로몬의 성전이 그 세워진 곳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마음을 정했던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일까요? 다윗은 나라가 통일이 되고 그리고 왕권이 안정을 찾게 될 때 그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내 나라가 얼마나 큰지, 가진 힘이 얼마나 되는지 이것을 알아보려고 백성들의 수를 계수하게 됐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것은 사탄이 다윗을 충동질한 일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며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력 또 자신의 군사력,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온 이스라엘 땅에 전염병이 돌게 됐습니다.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7만 명이나 죽었습니다. 그 일을 경험하면서 다윗은 자신이 의지했던 이 백성의 숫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가 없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한 자리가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다윗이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던 그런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할 때 이곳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건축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일을 경험하며 다윗이 불렀던 그 노래를 성전 낙성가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노래합니다. 노여움은 잠깐이요, 은총은 평생입니다. 저녁에는 울지만 아침에는 기뻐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즉 삶의 고난이 있고 슬픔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으며 삶의 다양한 상황에 놓일 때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부르짖을 때 고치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당시의 고난이 얼마나 심했는지 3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스올이나 무덤이라는 말은 정말 죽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당시 다윗은 정말 죽을 것처럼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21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는 제가 지었습니다. 나와 내 집에 벌을 주시고 죄 없는 백성은 살려주십시오 라며 부르짖으며 통곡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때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다윗을 가리켜서 목자의 마음을 가진 왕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목자가 양떼를 사랑하는 것처럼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지도자인 자신 때문에 이 백성들이 고난당할 때 다윗은 너무 힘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전염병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이렇게 또 노래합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날마다 경험하는 은혜라고 하는 건 우리가 상할 때, 때로는 우리가 망가질 때, 그때마다 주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고쳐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철학자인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누이 동생이 있었는데 안질 때문에 굉장히 고생했고 나중에는 실명의 위기에 놓이게 됐습니다. 당시 파스칼은 돈도 없었고 돈이 있어도 자신의 동생의 눈을 고쳐줄 병원도 없었습니다. 그때 파스칼은 자신의 동생의 그 눈의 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환상을 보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나더니 그 십자가가 여동생의 그 눈을 만지고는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한 환상입니다. 파스칼은 그래서 동생을 찾아갔습니다. 그럴 때 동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빠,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눈이 갑자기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눈이 잘 보이는 거예요.
그것을 경험하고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나는 철학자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파스칼이 죽은 후에 그의 옷에서 한 가죽 조각이 발견되는데 거기에 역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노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상한 몸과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4절에 보면 다윗은 그래서 노래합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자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이유가 5절에서 이렇게 고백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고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라는 것입니다. 노여움이라고 하는 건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하심을 말합니다. 반면에 은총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말합니다. 인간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분노하시지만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예배당 앞에 걸려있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누리는 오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 사사시대에 삼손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구별하셨고 그리고 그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를 나실인으로 삼았으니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가 나중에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을 때 얼마나 대단한 용사였는지 나귀의 턱뼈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물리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용맹한 용사였던 삼손에게도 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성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방인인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나중에는 역시 이방인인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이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잠자는 동안에 머리카락이 잘려지게 됐고 힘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삼손의 머리카락에 왜 힘이 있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이 깨어질 때 그는 비참하게 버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삶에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22절에 보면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머리카락은 잘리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다시 자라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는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다시금 우리 삶에 서서히 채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게 될 때 하나님의 약속이 회복되게 되고 그는 마지막으로 힘을 써서 우상의 제단의 기둥을 쓰러뜨리고 그것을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사사로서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 견딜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어려움이 계속 지속될 것만 같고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더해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을 보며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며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을 보며 소망을 얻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게 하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삶이 잘 나갈 때는 이제 어떤 어려움도 내게는 없을 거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마치 거대한 산처럼 절대로 무너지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니까 다윗이 자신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그저 자신이 최고라고 하는 생각에 매몰되게 될 때 하나님을 모시고 살겠다던 그 다윗이 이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보고 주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에 취해 있게 될 때 그는 결국 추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다윗의 삶에 있어서 위기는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가 아니었고 또 주변에 블레셋 왕이 쳐들어올 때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진정한 위기는 그의 마음에서 시작했습니다. 내가 했다. 내 힘이 대단하다. 내 왕국이 얼마나 큰가. 이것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잊게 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이 아니라 높아지게 됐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에게서 은혜를 거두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가시니까 산같이 여겨졌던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것이 그저 자신의 마음이라고 하는 사실도 그는 알게 됐습니다. 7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던 주께서 나를 외면하시자마자 나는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늘 기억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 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에게 은혜를 거두어 가셨을까? 때로는 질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둬가시는 것, 때로는 그것이 징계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그 징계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운전을 하면서 늘 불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은 평소에 신호를 잘 지키는데 정말 어쩌다가 한번 신호를 위반하게 되면 그게 어떻게 단속이 됐는지 꼭 단속 딱지가 날라온다라는 겁니다. 아니, 운전하다 보면 평소에 위반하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그 차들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꼭 자신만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정말 운이 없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과연 그렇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이해해 보면 죄를 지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 그것은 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징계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왜 징계하시고 또 따로는 낮춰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도록, 하나님의 사명 따라 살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회를 핍박하던 바리새인으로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교만한지 그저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았습니다. 율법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그가 낮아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길에 엎드러졌다라는 것입니다. 길에 엎드러질 만큼 낮아졌을 때 주님이 그에게 새로운 사명 주십니다. 사도행전 22장 21절을 보면 떠나가라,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바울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로 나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로 하여금 낮아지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낮아지게 하신 이유는 높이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낮아질 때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낙심할 때 있습니까? 믿음은 오히려 그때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슬픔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중요한 건 고난이 있는가 없는가라고 하는 것보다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것을 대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찾아온 이 고난의 문제를 어떻게 대합니까? 2절에 보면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나를 스올과 무덤에서 끌어올리셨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깊은 무덤과 같은 그런 무기력과 죄책감에서 끌어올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다윗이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깐 나에게서 얼굴을 돌리신 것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여움은 잠깐이고 은총은 평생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향해서 아바라고 불렀습니다. 아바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아버지를 친근하게 부르는 호칭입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아빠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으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건 상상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셨고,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하나님을 이제 아빠라고 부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가 경험하는 은혜라고 하는 것, 그것은 노여움은 잠깐이고 은혜는 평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관계가 좋지 않았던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립하고 나서는 수년째 아버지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골목길을 지나는데 자기 나이 또래의 한 남자가 휴대폰으로 통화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 남자가 이런 말합니다. 아빠, 저예요. 그리고 좀 이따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은 그 대화를 유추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에게 전화했구나. 아버지가 왜 전화했니? 물어봤을 때 이 아들이 그냥 걸었어요 라고 대답했구나. 그런데 그 대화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아버지에게 그냥도 전화할 수 있구나. 아버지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하는 사람도 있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에 공감하시며, 때로는 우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울음을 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울 때 그 울음은 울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기쁨으로 변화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이가 처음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소리를 기대합니다. 그것은 아이의 울음소리입니다. 그 아이의 울음소리는 사람들에게 낙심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쁨을 주는 소리가 되는 이유는 이 아이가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울게 될 때 그것은 우리의 생명의 증거가 되고, 그리고 그 울음은 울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의 고백대로 기쁨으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울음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기쁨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울 때가 있지만 그러나 이 울음이 그저 우리 한탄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울게 될 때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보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